작심삼일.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이다. 새해가 시작될 때나 새로운 목표를 세울 때 우리는 큰 의욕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그것이 곧 사그라들어 버릴 때가 많다. 작심삼일이 되고 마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불안과 두려움일 것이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큰 변화이다. 그리고 변화는 언제나 불확실한 상황을 포함하고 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마음에 불안을 일으키고 이 불안은 우리가 계획한 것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의지를 약화시킨다. 마음의 바람이 불어 마음을 흔들어 놓아 단단하게 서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계획만 세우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더불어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이기도 한다. 그들은 완벽하려는 압박감에 실수라도 할까 두려워 제대로 해내기가 어렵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으로 자꾸 할 일을 미루기도 한다. 완벽해지려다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으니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까 두려워 더 우울해지고 만다. 자신의 타고난 완벽주의적인 성향도 있겠지만 외부로부터의 기대와 압박으로 인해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이들도 있다. 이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한다. 내면에 이미 각인되어 완벽주의인 것처럼 행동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 미루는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러므로 자주 미루는 행동을 단순한 게으름으로만 볼 수는 없다. 이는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생기는 불안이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까봐 혹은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것이다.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니 행동 역시 불안정하다. 불안하고 두려울 수 있다. 그렇다고 자신의 성향만 탓하며 핑계만 대고 움츠려 있을 것인가. 이 상황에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깨닫는 것이다. 그 다음은 불안과 두려움은 일단 내려놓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이다.
이때 결과는 생각하지 말자. 과정이 없는데 결과가 있을 수는 없다. 행동한 적이 없는데 성공과 실패가 있을 수는 없다. 우리는 결과에만 집착하여 과정의 가치는 놓치기 쉽다. 그러나 모든 순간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인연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한다. 이는 단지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만 사용되는 말이 아니다. 이는 결과를 내는 원인과 조건을 가리키는 말이다. 각 과정에서 얻는 깨달음과 성장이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뜻임을 알아야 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살다 보면 운이 좋은 이가 있고 운이 없는 이도 많이 보게 된다. 운이 좋은 이들을 보며 저런 사람에게도 운이 따르는데 나한테도 오겠지 라고 마냥 기다리고 있는가. 세상 모든 것은 인연이 서로 연결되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저절로 뚝 떨어져서 홀로 생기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준비된 사람에게 운도 따르는 법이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 충분히 준비하고 노력해야 그에 따른 결과가 찾아온다. 이는 우연히 좋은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준비와 노력으로 그 기회를 끌어들이는 것이다. 준비된 마음이 운을 만들어낸 것이다. 전생의 일을 알고 싶으면 금생에 받은 몸과 주변 상황을 보면 되고, 미래를 알고 싶으면 지금 내가 짓고 있는 행위를 보면 된다고 하였다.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이 곧 우리 인생의 풍경을 결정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산에 오르지 않고 정상만 바라보는 것과 같다. 업이라는 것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아무도 대신 만들어주지 않는다. 그리고 그 업의 과보도 내가 받는다. 달라진 삶을 살고 싶다면 내가 달라져야 한다. 실제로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없다.
노력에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물론 참고 이겨내는 것도 포함된다. 마치 행동하는 것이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이라면 참고 이겨내는 것은 그 길을 끝까지 걷는 데 필요한 지속적인 힘인 것이다. 행동 없이는 시작할 수 없고 참고 이겨내는 힘 없이는 그 행동을 지속할 수 없다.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의 행동과 열정만으로는 지속하기가 어렵다. 변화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않는다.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평온한 삶을 원한다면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부를 얻고 싶다면 그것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권력, 명예, 사랑 역시 마찬가지다. 자바함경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이다. 부처님께서 사와티 기원정사에 계실 때였다. 그때 석재환인이 외로짜나 아수라와 함께 문안인사를 드렸다. 아수라가 게송으로 말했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소원을 반드시 이룰 것이며 법과 진리도 얻게 되어 안온하여 쾌락을 얻으리. 석재환인도 게송으로 말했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뜻하는 바를 반드시 이룰 것이며 사업 또한 성취할 것이니 차마 이기는 것이 제일이로다. 부처님께서도 다음과 같이 화답하셨다. 모든 중생들 저마다 이익을 위해 각각 마음속에 하고 싶은 것이 다르니 마음속에 바라는 것은 한 가지이나 땀 흘려 노력하는 자만이 그것을 얻으리라. 사업을 이룸에는 차마 이기는 것이 제일이니 뜻을 이루고자 하면 먼저 인욕함을 배워야 한다. 노력하고 차마 이기는 사람만이 원하는 것을 얻고 자신의 사업을 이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다. 같은 경전에서는 또한 정진으로 고통을 버리라고 말씀하신다. 어떻게 흐르는 물을 건너고 어떻게 넓은 바다를 건너며 어떻게 괴로움을 버리고 어떻게 맑고 깨끗해지나이까.
이에 부처님은 믿음은 모든 흐름을 건너게 하고 게으르지 않음은 넓은 바다를 건너며 정진으로 모든 고통을 버리고 지혜로서 맑고 깨끗하게 되느니라 라고 답하셨다. 사람들은 쉽게 생각하고 쉽게 말한다. 간절히 기도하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거라 믿는다. 그러나 정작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행동은 하지 않는다. 부지런히 정진한다면 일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부지런히 정진하라. 비유하면 작은 물방울이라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 바위를 뚫는 것과 같다. 만약 수행자의 마음이 자주 게을러서 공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마치 나무를 비벼 불을 내고자 할 때 나무가 뜨겁기도 전에 쉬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불을 내고자 해도 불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정진이라고 한다. 불유교경에 나오는 말이다. 모든 것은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무언가를 해야 함은 분명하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가 미래로 이어지는 통로이다. 바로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어떤 행위를 하느냐가 중요하다. 노력하는 사람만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정말 큰 힘은 성실하게 지속하는 능력이다. 처음에는 미약한 듯 보여도 결국 큰 일을 해내는 사람들은 대개 보이지 않는 작은 일부터 착실하게 해낸 사람들이다. 작은 물방울이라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 바위를 뚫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우리는 큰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대단한 행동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다. 그래서 실제로 작거나 하찮게 보이는 행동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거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 그러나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바로 큰 결과로 이어지는 인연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 모든 행위는 과보를 낳기에 그렇다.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 자신이 해야 할 바를 다한 후에는 편안하게 그 결과를 기다릴 뿐이다.
어느 날 말리카 왕비가 부처님을 찾아와 여쭈었다. 부처님이시여, 똑같은 사람인데 왜 어떤 사람은 예쁘고 어떤 사람은 추하며 어떤 사람은 부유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며 또 어떤 사람은 고귀하고 어떤 사람은 천하게 태어납니까? 이에 부처님이 말씀하시길, 과거생의 성질을 잘 낸 사람은 추하게 태어나고 과거생에 베풀기를 싫어하고 인색했던 사람은 가난하게 태어나고 과거생에 남을 시기 질투한 사람은 천박하게 태어난다고 하셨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말리카 왕비가 말씀드리길, 그럼 저는 틀림없이 전생의 성질을 잘 냈군요. 그래서 이렇게 추하게 태어났어요 라고 했다. 말리카 왕비는 또 부처님께 말씀드리길, 부처님, 그러나 저는 다행스럽게도 과거 생에 베풀기를 좋아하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 질투하지 않고 찬탄하고 같이 기뻐했기에 이렇게 고귀함과 부유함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에 부처님은 그렇다고 답하셨다. 말리카는 과거 신분도 재산도 미모도 보잘것없었다. 그러나 자스민 정원의 노예로 일하던 시절 늘 자신은 고된 일과 배고픔에 시달렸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극진한 마음으로 베풀었던 것이다. 어느 날 우연히 한 수행자를 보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도시락을 공양으로 바쳤다. 그리고 어떤 이가 혼자서 지친 모습으로 꽃동산에 온 것을 보고 정성껏 보살펴 주었다. 그가 바로 파세나디 왕이었다. 지친 왕에게 친절을 베푼 공덕으로 말리카는 왕비가 되었다. 작심삼일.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이다. 새해가 시작될 때나 새로운 목표를 세울 때 우리는 큰 의욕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그것이 곧 사그라들어 버릴 때가 많다. 작심삼일이 되고 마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불안과 두려움일 것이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큰 변화이다. 그리고 변화는 언제나 불확실한 상황을 포함하고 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마음에 불안을 일으키고 이 불안은 우리가 계획한 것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의지를 약화시킨다. 마음의 바람이 불어 마음을 흔들어 놓아 단단하게 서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계획만 세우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더불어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이기도 한다. 그들은 완벽하려는 압박감에 실수라도 할까 두려워 제대로 해내기가 어렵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으로 자꾸 할 일을 미루기도 한다. 완벽해지려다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으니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까 두려워 더 우울해지고 만다. 자신의 타고난 완벽주의적인 성향도 있겠지만 외부로부터의 기대와 압박으로 인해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이들도 있다. 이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한다. 내면에 이미 각인되어 완벽주의인 것처럼 행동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 미루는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러므로 자주 미루는 행동을 단순한 게으름으로만 볼 수는 없다. 이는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생기는 불안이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까봐 혹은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것이다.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니 행동 역시 불안정하다. 불안하고 두려울 수 있다. 그렇다고 자신의 성향만 탓하며 핑계만 대고 움츠려 있을 것인가. 이 상황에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깨닫는 것이다. 그 다음은 불안과 두려움은 일단 내려놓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이다. 이때 결과는 생각하지 말자. 과정이 없는데 결과가 있을 수는 없다. 행동한 적이 없는데 성공과 실패가 있을 수는 없다.
우리는 결과에만 집착하여 과정의 가치는 놓치기 쉽다. 그러나 모든 순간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인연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한다. 이는 단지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만 사용되는 말이 아니다. 이는 결과를 내는 원인과 조건을 가리키는 말이다. 각 과정에서 얻는 깨달음과 성장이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뜻임을 알아야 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살다 보면 운이 좋은 이가 있고 운이 없는 이도 많이 보게 된다. 운이 좋은 이들을 보며 저런 사람에게도 운이 따르는데 나한테도 오겠지 라고 마냥 기다리고 있는가. 세상 모든 것은 인연이 서로 연결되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저절로 뚝 떨어져서 홀로 생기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준비된 사람에게 운도 따르는 법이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 충분히 준비하고 노력해야 그에 따른 결과가 찾아온다. 이는 우연히 좋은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준비와 노력으로 그 기회를 끌어들이는 것이다. 준비된 마음이 운을 만들어낸 것이다. 전생의 일을 알고 싶으면 금생에 받은 몸과 주변 상황을 보면 되고, 미래를 알고 싶으면 지금 내가 짓고 있는 행위를 보면 된다고 하였다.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이 곧 우리 인생의 풍경을 결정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산에 오르지 않고 정상만 바라보는 것과 같다. 업이라는 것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아무도 대신 만들어주지 않는다. 그리고 그 업의 과보도 내가 받는다. 달라진 삶을 살고 싶다면 내가 달라져야 한다. 실제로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없다. 노력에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물론 참고 이겨내는 것도 포함된다. 마치 행동하는 것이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이라면 참고 이겨내는 것은 그 길을 끝까지 걷는 데 필요한 지속적인 힘인 것이다. 행동 없이는 시작할 수 없고 참고 이겨내는 힘 없이는 그 행동을 지속할 수 없다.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의 행동과 열정만으로는 지속하기가 어렵다.
변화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않는다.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평온한 삶을 원한다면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부를 얻고 싶다면 그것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권력, 명예, 사랑 역시 마찬가지다. 자바함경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이다. 부처님께서 사와티 기원정사에 계실 때였다. 그때 석재환인이 외로짜나 아수라와 함께 문안인사를 드렸다. 아수라가 게송으로 말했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소원을 반드시 이룰 것이며 법과 진리도 얻게 되어 안온하여 쾌락을 얻으리. 석재환인도 게송으로 말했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뜻하는 바를 반드시 이룰 것이며 사업 또한 성취할 것이니 차마 이기는 것이 제일이로다. 부처님께서도 다음과 같이 화답하셨다. 모든 중생들 저마다 이익을 위해 각각 마음속에 하고 싶은 것이 다르니 마음속에 바라는 것은 한 가지이나 땀 흘려 노력하는 자만이 그것을 얻으리라. 사업을 이룸에는 차마 이기는 것이 제일이니 뜻을 이루고자 하면 먼저 인욕함을 배워야 한다. 노력하고 차마 이기는 사람만이 원하는 것을 얻고 자신의 사업을 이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다. 같은 경전에서는 또한 정진으로 고통을 버리라고 말씀하신다. 어떻게 흐르는 물을 건너고 어떻게 넓은 바다를 건너며 어떻게 괴로움을 버리고 어떻게 맑고 깨끗해지나이까. 이에 부처님은 믿음은 모든 흐름을 건너게 하고 게으르지 않음은 넓은 바다를 건너며 정진으로 모든 고통을 버리고 지혜로서 맑고 깨끗하게 되느니라 라고 답하셨다.
사람들은 쉽게 생각하고 쉽게 말한다. 간절히 기도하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거라 믿는다. 그러나 정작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행동은 하지 않는다. 부지런히 정진한다면 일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부지런히 정진하라. 비유하면 작은 물방울이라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 바위를 뚫는 것과 같다. 만약 수행자의 마음이 자주 게을러서 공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마치 나무를 비벼 불을 내고자 할 때 나무가 뜨겁기도 전에 쉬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불을 내고자 해도 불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정진이라고 한다. 불유교경에 나오는 말이다. 모든 것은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무언가를 해야 함은 분명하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가 미래로 이어지는 통로이다. 바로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어떤 행위를 하느냐가 중요하다. 노력하는 사람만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정말 큰 힘은 성실하게 지속하는 능력이다. 처음에는 미약한 듯 보여도 결국 큰 일을 해내는 사람들은 대개 보이지 않는 작은 일부터 착실하게 해낸 사람들이다. 작은 물방울이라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 바위를 뚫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우리는 큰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대단한 행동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다. 그래서 실제로 작거나 하찮게 보이는 행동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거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 그러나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바로 큰 결과로 이어지는 인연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 모든 행위는 과보를 낳기에 그렇다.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 자신이 해야 할 바를 다한 후에는 편안하게 그 결과를 기다릴 뿐이다. 어느 날 말리카 왕비가 부처님을 찾아와 여쭈었다. 부처님이시여. 똑같은 사람인데 왜 어떤 사람은 예쁘고 어떤 사람은 추하며 어떤 사람은 부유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며 또 어떤 사람은 고귀하고 어떤 사람은 천하게 태어납니까?
이에 부처님이 말씀하시길, 과거생의 성질을 잘 낸 사람은 추하게 태어나고, 과거생에 베풀기를 싫어하고 인색했던 사람은 가난하게 태어나고, 과거생에 남을 시기 질투한 사람은 천박하게 태어난다고 하셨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말리카 왕비가 말씀드리길, 그럼 저는 틀림없이 전생의 성질을 잘 냈군요. 그래서 이렇게 추하게 태어났어요 라고 했다. 말리카 왕비는 또 부처님께 말씀드리길, 부처님, 그러나 저는 다행스럽게도 과거 생에 베풀기를 좋아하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 질투하지 않고 찬탄하고 같이 기뻐했기에 이렇게 고귀함과 부유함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에 부처님은 그렇다고 답하셨다. 말리카는 과거 신분도 재산도 미모도 보잘것없었다. 그러나 자스민 정원의 노예로 일하던 시절 늘 자신은 고된 일과 배고픔에 시달렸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극진한 마음으로 베풀었던 것이다. 어느 날 우연히 한 수행자를 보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도시락을 공양으로 바쳤다. 그리고 어떤 이가 혼자서 지친 모습으로 꽃동산에 온 것을 보고 정성껏 보살펴 주었다. 그가 바로 파세나디 왕이었다. 지친 왕에게 친절을 베푼 공덕으로 말리카는 왕비가 되었다.